이번엔 임의의 정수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뭐 정수가 아니라 뭐 실수도 상관없고요. 예. 임의의 정수를 뭐라 그래요? 난수라죠, 난수. 예. 이 난자가 어지러울 난자예요. 어지러울 난자. 임진왜란 할 때 난자예요. 예. 어지러운 수란 뜻인데 어떤 값이 나올지 몰라요. 예. 그래서 난수인 거죠. 이 난수는 간단한 게임이나 섞기 할 때 많이 씁니다. 예. 뒤섞을 때 이렇게. 예. 그때 사용하는 method가 이제 이 Math 클래스의 random method예요. 이거를 사용을 하면 여러분들이 난수를 만들 수 있어요. 예. 근데 이 method는 0.0하고 1.0 사이에 있는 값을, 더블 값을 반환해요. 더블 값. 0은 들어가는데 1.0은 안 들어가요. 예, 1.0은 안 들어가요. 예, 0은 들어가고. 그러니까 뭐예요? 0부터 0.0부터 0.999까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 Math.random method가 0부터 0.9999 사이 값을 아무거나 반환한다면 실행할 때마다 그럼 이걸 가지고 원하는 범위에 있는 난수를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내가 1에 3 사이에 정수를 얻고 싶어. 정수를 얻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먼저 각변에 3을 곱해요. 3을 곱해. 여기도 곱하고 여기도 곱하고 다 곱해요. 그럼 어떻게 돼요? 0 곱하기 3이니까 0이죠. 0이고 1.0 곱하기 3이니까 3.0이에요. 그렇죠? 그럼 얼마야? 3이 안 들어가니까 네, 2.9999 이렇게 나오겠죠. 네. 최대로 나올 수 있는 값이. 그러면 지금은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값의 범위가 얼마예요? 0.0부터 2.999 요 사이에 있는 값이 나오겠죠. 그렇죠? 우리가 원하는 값은 1과 3 사이의 정수인데 지금은 0부터 2.9999까지 얻을 수 있죠. 여기다가 그 다음에는 형변환을 해요. 우리가 얻으려고 하는 건 정수니까 이 실수를 형변환합니다. 그러면 각변에 다 형변환을 해요.
그럼 어떻게 돼요? 0.0 형변환하면, integer 형변환하면 0 되죠. 정수니까. 그 다음에 3.0 형변환하면 어떻게 돼요? 예, 소수점 없어지니까 예, 3이 됩니다. 이젠 범위가 어떻게 됐어요? 3이 안 들어가니까 0부터 2까지예요. 예, 범위가. 근데 우리가 원하는 범위는 얼마예요? 예, 1부터 3이죠. 그러면 0부터 2까지 범위인 거를 어떻게 하면 1부터 3 범위로 바꿀 수 있어요? 예, 더하기 1 하면 되죠. 그래서 각 변에 1을 더합니다. 예, 1을 더해요. 그래서 다 1을 더하면 예, 1 되고 3에다 1 더하면 4 되죠. 그리고 여기 4가 안 들어가니까 1부터 4인데 1부터 4인데 4가 안 들어가니까 얼마예요? 1, 2, 3 나오죠. 예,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형변환하고 덧셈 같은 걸 이용해서 범위를 맞춰주면 되는 거예요. 예. 여기 곱하는 숫자가 뭐냐면 내가 원하는 값의 개수예요. 예, 개별 값의 개수. 제가 1, 2, 3이면 얼마예요? 1부터 3이니까 1, 2, 3이죠. 값이 몇 개요? 3개니까 3 곱한 거예요. 만약에 주사위는 어떻게 돼, 범위가? 1부터 6이잖아요. 그럼 값이 몇 개예요? 6개죠. 그러면 3 대신 얼마 곱해야 돼요? 예, 6을 곱하면 되는 거예요. 이 곱하는 게 뭐라고요? 제가 원하는 개별 값의 개수. 라는 점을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제 실습을 좀 해볼까요? 예제 몇 번이에요? 4-7번? 예, 됐죠? 실행을 일단 해보면 얘는 어떻게 돼요? 예, 이렇게 나오죠. 이걸 좀 처음부터 볼게요. 예, 이걸 지우고요. 바로 찍어 볼게요. 시스템, SOP 하고 Math.random. 이렇게. 요 5번 찍어 볼게요. 이거 5번 좀 적으니까 제가 20번으로 바꿀게요. 아직 for문 안 배웠죠? 예, 잠시 후 배울 건데 이 for문은 반복문이에요. 예. 1부터 20이 될 때까지, 1부터 20까지 요 괄호 안에 있는 내용을 반복을 해요. 그럼 몇 번 반복하겠어요? 20번 반복하죠. 이걸 10으로 하면 어떻게 돼요? 예, 10번 반복하는 거고요.
그쵸? 예, 일단 10번만 찍어 볼게요. 제가 이거. 예, 난수를 10개만 찍어 볼게요. 이렇게 되죠. 그죠? 10개 좀 적다. 20개로 할게요. 20개. 20번 반복을 해볼게요. 제가. 나왔죠. 그럼 이 값이 어떤 값이에요? 0부터 1.0 사이 값이죠. <clears throat> 1.0은 절대 안 나와요. 1.0 포함 안 되니까. 예, 값들이 매번 바뀌어요. 이렇게요. 실행할 때마다 바뀌어요. 제가 여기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1부터 퀴즈 1부터 10 사이의 난수를 20개 출력하시오. 이렇게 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지금은 이 범위가 어떻게 돼요? 0.0에서 1.0 사이죠. 지금은. 이걸 어떻게 바꿔야 돼요? 1부터 10 사이면은 개별값 개수가 몇 개예요? 예, 1, 2, 3, 4, 5, 6, 7, 8, 9, 10, 10개죠. 예, 그래서 곱하기 10을 해야 돼요. 곱하기 10을 해야 돼요. 아까 배운 것처럼 곱하기 10을 하면 어떻게 돼요? 범위가 이게 10.0 되겠죠? 10.0 범위가 돌려볼까요? 네. 여기 이제 10을 곱했으니까 앞에 숫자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10은 안 나오죠. 네, 0은 나오도 10은 안 나와요. 그럼 제가 이걸 정수로 바꾸려면 어떻게 돼요? 정수 바꾸려면 이 소수점 아래를 잘라내면 되죠. 그럴 때 쓰는 게 형변환. 그렇죠? Integer로 형변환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소수점 아래 날아가겠죠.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돼요? 0 되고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죠? 돌려볼까요? 이게 어떻게 된 거지? 같이 나올게요. 주석 처리해야지 위에 거. 실행해 볼게요. 다 0 나왔어요. 이거 왜 그래요? 이 괄호 안 쳐서 그래. 괄호 안 쳐서. 네. 곱하기 전에 형변환해서 그래요. 그러면 이제 괄호를 쳤으니까 이제 어떻게 돼요? 잘 나오죠. 뒤에 나오던 소수점 아래 값들이 다 잘린 거예요. 그쵸? 보시면 어때요? 0 나오고 5, 9, 8, 7, 뭐 대충 나와요. 9 나왔죠. 예, 10은 안 나오니까. 10은 안 들어가니까 10 안 나오죠. 그럼 이제 우리가 원하는 결과, 지금은 범위가 얼마예요? 0부터 9죠, 이게. 예, 0부터 9예요.
0부터 9예요. 그럼 이거를 1부터 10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요? 뭐 아까도 배웠죠. 어떻게 해요? 더해주면 돼. 1을. 1을 더해주면 돼. 여기다가 저기 1을 하면 돼. 그쵸? 그럼 어떻게 돼요? 얘가 1 바뀌고 얘가 11 되죠. 11이면 어떻게 돼요? 1부터 10까지 되는 거예요. 예. 한번 돌려볼게요. 예, 되나? 이게 10 나왔죠. 예, 10 나왔고 1 나왔고 0 안 나왔죠. 한번 여러 번 돌려보세요. 이렇게. 값이 계속 바뀌죠. 이렇게 예, 실행할 때마다. 이처럼 Math.random 사용하면 실행할 때마다 계속 바뀌어요. 나오는 숫자들이. 예. 규칙이 없이 그냥 무작위로 계속 나와요. 이렇게. 퀴즈 2. 마이너스 5부터 5 사이의 난수 구하려면 어떻게 해요? 범위가. 여기서 개별값이 몇 개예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C, 마이너스 1 하고 몇 개? 0 하고. 예, 요거 딱 보고서 아, 10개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몇 개요? 여기 5개. 그쵸? 요거 5개. 11개, 11개. 11개란 말이에요. 그래서 얼마래요? 곱하기 11 해야 돼, 11. 알겠죠? 곱하기 11을 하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얘 범위가 0부터 11이 되겠죠. 그죠? 0부터 10까지 범위가 되겠죠. 돌려볼게요. 0부터 10. 그 다음 어떻게 돼요? 0부터 10을 어떻게 하면 마이너스 5에서 5로 바꿀 수 있어요. 5를 빼면 되죠. 그래, 안 그래요? 5를 빼면 됩니다. 마이너스 5 하면 돼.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5 되고 얘는 6이죠. 6인데 6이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5부터 5까지 되는 거죠. 한번 돌려볼게요. 진짜 그런가? 마이너스 5 나왔죠. 플러스 5도 나왔고. 그쵸? 양쪽 경계값이 나오는지를 보면 되죠. 예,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아시겠죠? 예, 곱하는 게 뭐예요? 개별값 개수. 그리고 덧셈 뺄셈을 이용해서 범위 바꿔주는 거. 그리고 형변환으로 소수점 아래 잘라주는 거. 예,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